HP LaserJet MFP 엠 이삼이에서 엠 이삼칠, 엠 이삼이 이에서 엠 이삼칠 이 프린터 시리즈에서 토너 카트리지 교체. 프린터 제어판 또는 프린터 소프트웨어에 메시지가 표시될 때 부족하거나 빈 토너 카트리지를 정품 HP 카트리지로 교체합니다. 토너 카트리지에 액세스하고 교체하려면 카트리지 액세스 덮개를 엽니다. 핸들을 사용하여 프린터에서 기존 토너 카트리지를 제거합니다. 카트리지를 재활용할 수 있도록 종이 한 장 위에 치워줍니다. 사용한 HP 카트리지 재활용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에이치피 점 컴 슬래시 리사이클을 참조하십시오. 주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교체용 카트리지를 양쪽 끝을 잡습니다. 보호 덮개 또는 롤러를 만지지 마십시오. 패키지에서 새 토너 카트리지를 꺼냅니다. 카트리지의 측면을 잡고 앞뒤로 천천히 조금씩 움직여서 토너를 균등하게 배치합니다. 롤러에서 보호 덮개를 제거합니다. 주의! 인쇄 품질 문제를 막으려면 카트리지 바닥의 롤러를 건드리지 않습니다. 핸들을 사용하여 프린터에 카트리지를 설치합니다. 카트리지 액세스 덮개를 닫습니다.